9월 어느 날 한창 귀칼의 열기가 피어오를 때 운명을 만났습니다. 달구사장님께서 스토리로 판매글을 올리신 거 있죠? 덕분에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. 영롱한 캡슐들이 절 반기네요. 파워레인저 같기도 하고. 레드부터 까볼게요. 탄지로, 기유, 제니츠, 카이가쿠, 하쿠지까지 총 5종 구성. 레드볼에선 역시 해의 호흡을 쓰는 탄지로 등장. 반점이랑 귀걸이 포인트까지 너무 완벽한걸요. 이불에 뭐라고 쓰인 걸까 하며 파파고로 돌려보니 히노카미네요. 본인의 호흡을 잘 표현해두었네요. 파란 캡슐 안에 어떤 친구가 있을까요? 사실 전 알고 있었어요. 파란 캡슐을 잡을 때부터 제 심장이 뛰었거든요. 캡슐 안이 다 보인 거 아니고요. 암튼 기유의 얼굴 잘생김 플러스 귀여움과 물의 호흡을 사용하는 주다운 이불 그림과 하오리까지 내 남편 멋져. 노란색 하면 떠오르는 사람 바로 생각나죠? 울보이지만 잠들었을 때 멋진 모습을 보이는 제니츠. 여기서도 눈을 감았네요. 번개를 표현한 이불과 노란 머리에 눈물 포인트. 이번엔 눈 뜨고 싸우는 모습 반합니다. 제니츠가 각성하게 된 원인 제공자는 사형이었던 카이가쿠이죠. 열등감이란 단어가 사람을 힘들게 하나 봐요. 더 강한 힘을 위해 인간을 포기했던 카이가쿠도 안쓰러웠던, 물론 사부인 할아버지를 돌아가시게 한 건 억만 번 맞아야 해. 하얗게 물들은 캡슐은 아마도 모두를 울게 한 아카자의 과거 하쿠지입니다. 그의 과거를 들으면 눈물이 안 날 수가 없죠요. 하쿠지와 코유키의 결혼 성사는 해피엔딩이었을 텐데 코유키 이름을 따서 눈을 감은 이불의 도보까지 엉엉 울어요. 너무 늦은 언박싱이었지만 영상 편집하면서 또 영화 내용을 떠올리니 귀칼 정주행하고 싶은 욕구가 밀려오네요. 안 본 사람 강추.